우리 북한 주민이 너무 안 돼, 우리 국민이니까 빨리 수용하고 해서 이제 이런 문제를 해야 돼서 해야지.
음, 음, 음,
자꾸만 무슨 뭐 목걸이 하나 가지고 저는 액세서리 갖다 말씀드렸죠. 원래 액세서리를 원래 안 해요. 제 직업상 할 수가 없어요.
음,
하고 싶어도 저는 제 늘 사진 보면 저는 맨날 이런 수트만 입고 있어요.
음,
정치기획자다 보니까 그렇게 액세서리나 이런 걸 원래 아주 옛날에 샀었고 아예 안 샀거든요. 근데 이제 해외 순방 간다고 최소한 액세서리가 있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다 어떻게 해가지고 빌린 거예요.
군요.
그걸 갖다가 목걸이는 저는 그게 얼마짜리인지도 모르고 빌린
나오잖아. 빌렸다.
음,
건데 저, 저는 깜짝 놀랐어요. 저도 어디 건지도 모르고 이제 해가지고 빌렸는데 빌렸다고 얘기했는데 뭐, 뭐 제가 샀다고 그러고 아니 샀으면 샀다는 거죠.
음, 음,
저는 어디 건지도 모르고 좀 빌렸어요.
음, 음, 음.
친구 엄마들이 액세서리 필요한데 다 살려면 돈이 많이 드는데 저희는 이제 특수활동비 같은 것도 전혀 없어요. 그랬더니 빌려주 십 원도 없어요, 저 지금.
아니, 특수활동비가 없어요? 아, 그건 말도 안 되지.
저 진짜 십 원도 없어요.
다 거짓말이야.
다 제가 제 돈으로 하는 거예요.
오, 그,
그래서 지금 제가 입는 옷들 같은 거 다 완전히 국산이에요.
그렇구나. 예.
국산. 저는 제가 뭐 지금 사는 옷이나 이런 걸 다 저는 다 이렇게 다 지금 제 카드로 제 돈 사는 걸 다 지금 저는 다 해놓고 있거든요. 옷값이 더 비싸지도 않을 뿐더러 한국 소상공인한테 사는 거니까 저는 다
소상공인.
어, 소상공인 나왔네.
이렇게 하고 있어요.
어.
근데 우리 남편 월급, 제가 지금 돈벌이가 없으니까 남편 월급 사고 제 원래 돈 사는 거니까 비싼 걸 살 수가 없어요.
거짓말이 그냥 습관이야, 습관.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모든 게 거짓말이야.
예, 입에 달고 사는 거지.
저 김건희도 아닐 거야, 저거. <laughs> 그냥 다 거짓말이야.
삶 자체가 거짓말이야, 삶 자체가.
다. 그냥 다.